자, 오늘은 북파, 북백두산을 찾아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도 그 어제처럼 서파, 서백두산처럼 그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한다고 합니다. 셔틀버스도 이동하고 가서, 아, 사람 진짜 많다. 다시 봉고차를 갈아타고 그 뒤에 이제 또 걸어서 북백두산 능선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이제 오늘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사람 대박 많습니다. 대박. 와, 거의 중국 사람들이 한 60, 70% 되고요. 한국 사람이 거의 한 30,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뭐 일단 유럽 쪽이나 뭐 이쪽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와, 입구부터 이런 사람들이 많네요. 셔틀을 타고 이동 중입니다. 이렇게 숲길을 지나서 가는데요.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셔틀에서 내려서 여기서부터는 다시 봉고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저기 좁은 길로 따라, 산길을 따라 봉고차를 타고 운행하도록 합니다. 오, <laughs> 장난 아니다. 와, 와, 완전 청룡열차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요. <laughs> 봉고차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와, 속도도 엄청납니다. 속도가 무슨 레이싱 하는 것 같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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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소리가 삐삐 소리 나. 와, 장난 아니네. 나름 좀 스릴도 있고 재밌기도 하지만 좀 위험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자, 이제 정상부에 거의 다 올라갑니다. 저기 꼬불꼬불한 길을 따라 봉고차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오, 경치 정말 죽이네요. 와, 정말 좋습니다. 경치가. 여기는 그 이제 구름 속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앞이 거의 잘 안 보입니다.
우와, 참 거의 뭐, 와, 이 뭐 이런 뭐 거의 뭐 한 180도 360도 턴을 하는 이런 도로를 브레이크도 밟지 않고 뭐 한 번에 돌립니다. 아, 스릴이 장난 아닙니다. 아, 이제 안개밖에 안 보이네요. 야생화도 좀 있고 아마 오늘은 천지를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이게.
끝났어, 끝났어.
여기는 이 야생화가 색깔이 좀 다양하네요. 아, 구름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이제 이 봉고차를 타고 내렸습니다. 정상부에 거의 도착했는데요. 천지가 온통 안개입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거의 한 체감온도 영하 한 2, 3도. 정말 춥습니다. 이 추운데 비옷이라도 꺼내 입어야 되겠네요. 자, 일단 좀 저기 가서 상황 좀 보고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워가지고 이렇게 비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아, 좀 덜 춥네요 그래도. 정말 온통 안개에 거의 한 가시거리가 한 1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걸어서 천지를 만나는데 약 한 150m, 200m만 걸어가면 됩니다. 아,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 아래가 제 뒤편이 백두산 천지입니다. 근데 아예 보이지가 않네요. 완전히 안 보입니다. 여기가 요 아래가 천지입니다. 어제는 날씨가 좀 도와줘서 천지를 봤지만 요 북쪽 백두산, 북백두산에서는 천지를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1년에 한 70일, 60일 정도만 천지가 열린다고 하니까 오늘이 이제 어제는 운이 좋아서 봤던 거고 아예 보지 못합니다.
뭐 오늘은 여기서는 뭐 기념 촬영도 못 할 것 같네요. 기념 촬영도 못 할 것 같아서 오늘은 뭐 조금 기다려봐야 뭐 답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저 천지 비석인 데서 한번 기념 촬영에 도전을 해보겠지만 뭐 줄이 너무 많네요. 예. 이제 제법 내려오니까 안개가 좀 걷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장백폭포를 만나러 갑니다.
나도 이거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 차이 만들나.
아, 여기 경치 정말 멋지네요.
동영상 찍는다 나도.
오, 멋있다 정말. 여기가 한참 내려왔는데 해발 2000m입니다. 지금 이 지점이.
나무들이 옆으로 딱 누워야 돼. 바람에 딱 누워야 돼.
아, 여기는 뭐 백두산 천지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차 타고 이렇게 고갯길을 질주하는 것도 참 스릴도 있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액티비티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장백폭포 입구입니다. 여기 화산 활동으로 생성된 절벽이 있고 기암절벽, 제주도의 주상절리 같은 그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백폭포에서 내려오는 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저기 끝에 다리까지, 다리 건너서까지 대략 1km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편도 1km 장백폭포까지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온천지역입니다. 온천지역.
뭐 일본말로 하면 지오코다니 <laughs> 지옥 계곡. 여기 막 연기가 막 피어오르고, 신기합니다. 저쪽에는 찬물이 막 흐르고 이쪽에는 온천물이 흐르고, 신기합니다. 아, 멋있다. 유황이 피어오릅니다. 아, 물소리도 좋고 공기도 좋고 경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멋있다. 아, 산세가 정말 정말 아름답고, 녹음도 푸르고, 정말 멋집니다. 아이고, 다 왔습니다. 장백 폭포를 만나겠습니다. 빰빠라밤빠밤 빰빠라밤. 와, 정말 멋집니다. 정말 힘들게 왔습니다. 여기까지. 아, 멋지긴 멋지네요. 아, 장관입니다. 아, 자, 잠시 서서 감상해 볼까요? 아, 드디어 장백폭포까지 왔습니다. 아, 정말 힘들게 왔습니다. 오, 예, 정말 멋있죠? 오늘 힘들게 여기까지 와서 이 멋진 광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정상에는 날씨가 안 좋았지만 여기는 나름 폭포까지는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감상 좀 해보시고, 자, 일단 저는 개인 사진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산길입니다. 저기 그 온천 연기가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아, 굉장히 멋집니다. 장관입니다. 아, 위에는 좀 추웠는데 이제 좀 내려오니까 좀 따뜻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장백폭포 코스를 마치고 다음 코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온천 연기나 한번 봅시다. 아, 여기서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硫磺味儿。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저기 끝에 장백폭포가 조금 보입니다. 자, 이제 언제 다시 여기 올지 모르겠는데 아마 수년 내에 다시 오겠죠. 제 같은 경우에는. 그만 여기서 장백폭포에 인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안녕, 잘 있어. 자, 여기는 녹연담이라는 곳입니다. 장백폭포에서 물이 내려와서 뭐 인공적으로 좀 만드는 것 같긴 합니다. 물이 내려와서 작은 폭포를 이루는 곳. 저기 폭포가 보입니다. 저기까지 가볼게요. 자, 다 왔습니다. 물이 정말 이름 그대로 녹색빛이네요. 자작나무가 굉장히 멋집니다. 물 빛깔도 굉장히 멋지고요. 이렇게 우거진 녹음 속으로 산책로가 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일단 북쪽 북파, 북쪽 백두산 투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